오늘은 한국교회와 함께하는 칠십 일 구국기도회 마흔아홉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분주한 삶의 자리를 잠시 내려놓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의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지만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는 대한민국을 위하여서, 특별히 대한민국에 새롭게 세워져야 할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는 삼월 구일은 이 땅에 새로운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새로운 지도자를 선출하는 중요한 해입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좋은 지도자를 세우는 것은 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정도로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이 그만큼 크고 위대하기에 그렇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합니다. 지도자와 백성의 삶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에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 이유에서 나라와 지도자를 위해 기도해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일차적인 의미에서 교회와 성도가 핍박을 당하지 않고 평안을 누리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초대교회 당시 성도들은 신앙을 지키기 위해 핍박을 당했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박해하는 지도자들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였고 그들의 간절한 기도는 고요와 평안을 위한 간구였습니다. 오늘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인류가 위협을 당하고 만남과 모임을 국가가 통제하면서 교회 공동체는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신앙의 자유를 박탈하고 예배할 수 없도록 통제한 것은 아니었지만 굉장히 제한적이고 폐쇄적인 모임이 되도록 과도한 제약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이 다시 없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적극적인 의미에서 이 나라와 지도자들이 성경적인 가치를 존중하고 정의가 구현되는 평화로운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나라와 지도자들이 대중들을 의식하며 소수의 의견을 존중한다는 입장에서 비성경적인 가치를 앞세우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거스르는 일들을 합법화하고 제도화하려는 태도는 잘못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의 진정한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바른 지도자를 세워주시기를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할 때 바른 분별력과 판단력을 가진 지혜와 겸손을 갖춘 지도자가 세워지고 나라와 민족이 평안을 누리며 안정된 삶이 찾아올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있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참된 통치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이 땅에 주의 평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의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른 지도자를 소원하며 간절히 기도하고 있사오니 대한민국을 사랑하사 이 땅에 참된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다시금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평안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